이렇게 그러면 허리를 싸잡아 이렇게 허리 싸잡고 이 손으로 머리 잡고 있는 쪽 이 손을 이렇게 걸어. 이렇게 옷을 잡지 마. 이렇게 이렇게 잡지 말고 여기에 딱 걸어. 손목에 딱 걸어서 잡아. 이렇게 딱 매달려. 그러면 손 당겨봐요. 잘 안 당겨져. 그리고 뒤통수로 여기 여기 눌러. 이 부분을 누를 거예요. 그 다음 내 머리랑 다리가 지금 가깝죠. 무릎이랑 이 무, 무릎하고 머리를 멀게 해야 돼. 누우면서 이렇게 누우면 최대한 멀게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뒤통수 눌러. 이렇게 최대한 눌러. 누르면 여기까지 오면 상대방이 이 손 짚고 일어나려고 할 거야. 이렇게 일어나려고 할 거야. 그러면 이 발로 이 다리를 밀 건데 발로 미는 게 아니라 이 정강이 무릎이 저쪽으로 가. 이렇게 새우빼기로 밀어봐. 이렇게 밀고 눌러. 그러면 이 어깨 부분이 꺾여요. 살짝 꺾여. 이, 이, 와 기무라같이 와. 이렇게 와서 상대방이 이 손을 빼려고 앞으로 빼면 바로 잡으면 돼. 이렇게 잡고 이 왼발 짚어 있으니까 엉덩이 빼고 엉덩이 빼고 계속 일어나서 상대방이 상 팔꿈치 잡고 컨트롤하고 일어나보세요. 다시 처음 했던 거 그래도 한 다음에 잡은 것처럼 이렇게 잡아놓으시면 돼서 어, 백 캐치. 그래서 튀 이죠 들어갑니다. 다시 머리 확 들어왔어. 그러면 이걸 끌어안아. 이걸로 이걸 끌어안고 이걸 손목으로 손목을 잡아서 매달려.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. 이걸 이렇게 팔꿈치를 몸에 붙여야지 힘이 마찰력을 이용해서 힘을 세. 이렇게. 그다음 뒤통수하고 무릎이랑 멀게 뒤로 누우면서 뒤통수로 여기 눌러요. 그리고 다리로는 이 허벅지 밀어내. 이렇게 이렇게 밀어내. 이렇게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해. 그 다음 상대방 쳐다봐. 쳐다보고 이 왼발로 밀면서 엉덩이 빼. 그럼 어깨 꺾여. 그죠? 어깨니까 상대방 손 놓으려고 그래. 캐치할 준비. 그다음 엉덩이 빼서 조금 조금 빼서 각도 맞추고 내가 올라탈 수 있게, 옆구리가 아니라 등에 올라탈 수 있게 각도 맞추고 여기 잡아줘. 그러면 상대방이 나 못 봐. 그리고 이쪽으로 굴리던가 내가 안 깔리게. 굴릴 때 몸이 내가 이렇게 깔리면 안 돼. 이렇게 깔리면 그럼 내가 잘못된 거야. 눌리면 안 깔리게 떨어뜨리면서 굴리면 돼. 그래서 백 캐치 다시. 자, 한번 쉬죠.